아 진짜 이럴 줄 알았으면 그냥 그때 빌릴 걸 그랬어.
친구 생일, 부모님 병원비, 갑작스레 터진 고지서까지 딱 20만원에서 30만원만 있으면 되는데 카드현금 서비스? 수수료 너무 높고 대출은 이미 거절당했고 결국 주변에 부탁하려다가 눈치만 보다 포기한 분들 계시죠? 사실 요즘엔 당일에 그것도 복잡한 조건 없이 5분 만에 최대 100만원에서 200만원까지 현금으로 바로 입금받을 수 있는 현실적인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예요. 오늘 영상에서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테니 집중해주세요. 소액결제현금화, 이름은 좀 생소하지만 사실 아주 단순합니다. 우리가 쓰는 휴대폰 요금에는 소액결제 한도가 자동으로 설정되어 있어요. 이걸 통해 디지털 상품 같은 걸 결제할 수 있는 건데 이 한도를 현금처럼 활용하는 시스템이 바로 이 서비스입니다. 예전은 복잡하게 상품을 구매하고 다시 되팔아서 입금받는 구조였죠. 그런데 요즘은 상담원이 중간 과정을 모두 대신 처리해주는 간편 중개형 현금화 시스템으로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절차는 이렇습니다. 가장 먼저 고정 댓글 링크를 클릭 후 공식 홈페이지 방문을 합니다. 그리고 고객센터 통해 상담 요청을 하면 상담원이 결제 승인 과정을 대행해주고 본인 명의 계좌로 현금 입금을 받으면 끝입니다. 이 모든 과정 빠르면 5분이면 끝나기 때문에 급한 상황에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죠. 게다가 신용점수, 소득증빙, 직장 유무 전혀 필요 없고 연체 이력이 있어도 통신사 한도만 남아있다면 가능합니다. 정리하자면 소액결제 현금화는 대출도 아니고 신용도 보지 않고 간단한 절차로 당일 현금 마련이 가능한 현실적인 방법입니다. 지금 바로 고정 댓글 확인하시고 신용 걱정 없는 200만원 마련 방법으로 해결해보세요.